뭐 좋아요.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해보도록 하죠. 아야야야야. 이게 방송하면서 하면은 근데 <laughs> 지금 좀 편하게 하거든요. 뭐라 해야 되지? 저도 막 그냥 그냥 하는데 쟤는 총알을 왜 주는 거야? <laughs> 총도 없으면서. 아무튼 혼자 하다가 지면은 괜시리 막 화가 나, 짜증나, 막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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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다고. 멍멍이 안 온대요. 근데 원래 오늘 아빠가 데리고 온다 했는데 아빠가 그러니까 나 힘들까봐 그냥 엄마 아빠가 누나네 집 왔다 갔다 하면서 돌봐주기로 했대. 아우 아우 또 졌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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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주우면 쭉 캠방을 했었는데 여기 짱 박혀 있어야지. 어디로 갈까? 자, 여기서 시작이네요. 그러나 저는 바로 여기로 내리면은 죽게 되겠지? 호호! 저 윗동네로 가면 아마 굉장히 피 터지게 싸울 것 같아요. 근데 그것마저 바라는 바입니다. 다 없애버리도록 하죠. 삭제를 시켜주도록 하지. 여기 뭐라 읽어요? 제 친구가 맨날 조리퐁이라 하는데 조리퐁이야 저거 진짜? 그래서 주변에 친구들이 하나, 저 녀석이 제 라이벌이에요 오늘. 지금 옆에 하나 더 있네요. 저 녀석도 다 없애버리고 나 혼자 살아남으면 승리죠.
난 이 옥상에 살포시 내리겠습니다. 살포시, 살포시, 살포시! 아차, 실패다. 뭐 좋아. 아무튼 여기 들어가려 했으니까. 키보드 바꾸니까는 괜시리 키보드 막 찰진 게임 하고 싶어요. 뭐 찰진 게임 없을까? 벌써 총소리가 나? 오, AR 소음기. 이거 나한테 이기라고 오늘 아주 손을 들어주네. 누구 들어오기만 해봐. 수류탄 던져버릴 테니까. 압도적으로 이겨드리도록 하죠. 한컴 타자. 그 한컴 소프트 깔려 있어야 되는데 안 깔았어. 근데 뭐라 해야 되죠? 소음기다. 격투 게임. <laughs> 어? 에이, M16이야. 설렜네. 뭐야, 나 지금 총알이 없나요? 왜 장전 안 해? R R R R4 R. 아, 버그 걸렸어 방금. 아, 뭐야, 왜 장전 안 해? 총도 안 바꾸고. 한영 뭐야, 넌 장전하냐? 안 해. 장전하세요. 저기요. 아, 뭐야. <laughs> 장전 따윈. 야, 딴 건 다 되는데 장전이 안 된다고? 공간이 충분하지 않습니까? 장전을 해 그럼. 아이고, AR 소음기 나왔는데. 소음기 줄 테니까는 뭐 총 없이 싸우란 얘기야. 뭐야. 잠깐 총을 버려볼게요. 아이고, 이거 말고 버려. 필요 없어. 아니, 총알도 있고 왜 안 되냐?
방금 사람 보였던 것 같은데 여기 사이로? 근데 딴 건 다 되는데 왜 장전이 안 될까요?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아이, 완전 황금 고블린 각이다. 아, 딴 건 다 되는데. 아이, 총알을 버려볼까? 주워서. 됐다 됐다. 뭐야? 아니, 싹둑씨 왜 나한테 경고를 하고 난리예요? 보시면서. <laughs> 봇주제? 건방지게? 그거 문 여는 소리 나지 않았어요? 잘못 들었나? 잘못 들었겠지. 모니터가 먼지가 쌓였네요. 설마 사람이 있겠어. 그런 누추한 곳에 초대도 안 했는데. 이런 누추한 곳에 뭐 볼 거 있다고. 근데 여기 좀 hot place다. 여기가 원 아니네요. 잘 골랐어 나. Oh yeah. Oh yeah. 뭐야 이거. 잠깐 하나 들어봐. 가방도 있겠다?
바로. <laughs> 바로 진짜 코앞에서 쳤는데 안 죽어가지고 충격 먹어가지고 그 뒤로 안 써요. 헬멧 더 이쁜 거 있네. 이거 써야지. 헬멧 이쁜 거 골랐어야죠. 총소리가 나는구만. 저와는 관계없는 일이니까 신경 쓰지 맙시다. 평화, 피스. 평화는 좋은 것이요. 아, 나 오버워치 배치 봐야 되는데. 오버워치 잘하시는 분이랑은 하면 안 되는구나. 자기가 겁나게 잘하는데 숨긴 솜씨가 있다 하시는 분 없나요? 막 전판 다이아인데 내가 귀찮아서 배치를 안 봤다 이런 분 없나? 오버워치 배치 봐야 되는데. 코트. 오, 경찰조끼. 아, <laughs> 브레이드님. 야, 배치를 다 본 줄 알았는데 내 판 보고 안 봤더라고요. 잊고 있었어. 나 어디? 사람 슬슬 있을 때 됐는데. 없나? 총소리. <laughs> 아, 싸우고 싶다 이제 슬슬. 생각해보니까는 어차피 이러다 또 죽을 건데 굳이 빅 파밍을 할 필요가 있나? 뒤로 나갑시다. 어디서 쏘는 것이요? 어? 없네. 응? 에이, 설렜다.
스코프인 줄 알았네. 아, M4 하나만 딱 먹으면은 이제 날아다니는 각인데 이거. M4 하나만 딱 먹고서 천상계로. 없나? 이게 조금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이 건물들이. 층이 높으니까는 뭐라 해야 되지? 어반색 셔츠래. 하얀색이구나. <laughs> 아, 이렇게 M4 먹을 준비를 다 해놨는데 M4가 안 나오네. 뭐라 해야 되죠? 나 뭔 말하고 있었지? 아, 그래요. 층이 층층이 있으니까는 일부러 구린템만 넣는 것 같아, 이거. 층층이 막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거라도 껴야지. 뭐야. 아, M16이야. 아, 설렜네. 소리가 단발적으로 들리는 게 이게 그거거든요. 멀리서 저격하고 있는 거거든, 이게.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데. 맵이 줄었는데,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무슨 선택받은 레전드 무기야. 무슨 이거 하나 때려 고귀하게 막 이렇게 있어. 아유, 괜시 죽고 싶게. 참나. 설렜네. 아, 여기 왔었죠? 2레벨 적기. 운단수 확실히. 자, 이제 포화 속으로 들어갑시다. 뭐 없어. M16이 그래도 중거리 무기로는 뭐 나쁘지 않으니까. 아니야. <laughs> 뒤로 나가자. 혹시 모르니까. 건물까지 다 외웠어요 이제.
이렇게 피해서 돌아가야겠다. M16. M16 좋지. <laughs> 예비군의 주무기. 얼마나 좋으면은 예비군이 다 이총 씁니까? 아! 나 며칠 전에 예비군 갔어야 됐는데 깜빡하고 안 갔거든요. 처음이야. 어차피 뭐 상관은 없지만 괜시리 <laughs> 설렜었는데 보직이 저격수라 돼 있더라고요. 내가 알기론 그거 하루 종일 총만 쏘고 꿀 빠는 거로 하는데. 아, 아까비. 나 총만 쏘고 꿀 빨면서 집에 왔으면 됐는데. 여기 문 다 열리는 거 너무 무서워. 여기 문 다 열려있죠, 보시면. 뭐가 있다는 얘기야. 이미 지나갔겠지만서도. 가면서 좀 필요 없는 것 좀 버려야겠네요. <laughs> 필요한 게 없다. 다 소중이들이야. 요 근처에서 머무는 사람은 없거든요, 사실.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쭉 들어가는데. 아, 이러다 또 런닝맨 되겠다. 어? 총소리. 날 쏘는 건 아닌데. 뭐지? 어디지?
아, 쫄 거 없지. 창고에서 싸웠나 보지. 쫄면 지는 거예요. 엄마? <laughs> 나 쏘는 거 아니겠지? 어디야? 야, 싸울 거면 곱게 싸워. 총같이 위험한 거 들고 싸우지 말고. 뭐시여? 사람이다. 저 어디 가냐? 생각해보니까 이거 솔큐라 가지고 그냥 쏴도 되는데. 멀어져 가네. 예, 캔디마님, 010님 안녕하세요. 어디서 탕탕거리는 거야? 점심이요? 먹었죠? 아점? 아점 우동 끓여 먹었습니다. 590원짜리 새우맛 우동. 국물까지 쪽쪽 빨아먹었어. 마트에 할인 코너 가는 게 낙이라 가지고. 뭐야, 문이 열려있다? <laughs> 엄마 무서운 검. 좀 잠깐 볼게요. 아이고. 야, 이번에 썩 35명밖에 없네? 근데 저기서 계속 총소리가 난다는 거는, 아우 아우, 내 앞을 가로막는 건 뭐든지 부순다. 일단 능선을 한번 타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이거 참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돼 설마? 귀찮게 됐네요.
근데 어차피 저 소음기 껴가지고. 저거 뭐야? 저기 다시아를 누가 갖다 박았는데? 아우, 베어그릴스야. <laughs> 혼자 생존하는 게임하고 있어요. 아니, 생존하는 게임이 맞긴 한데 너무 평화인데 이거? 슬슬 날 쏴줄 법도 한데. 남바썸 남바썸. 절망적인 샷발. 오케이. 잠시 대기. 안 와? <laughs> 안 와? 헤이. 우와, 깜짝이야. 뭐야, 쟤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아, 뭐야! 아, 주변 다 돌아봤구만. 아, 또, 아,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또. 아. 아니, 저 옷. 얘가 아래에 있던 애가 아니야. 그 속도로 못 올라와. 소리도 안 나면서. 얘 다른 애야, 얘는.